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참 열심히 일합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땀방울을 흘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존재할 수조차 없을 줄로 믿습니다. 나 한 사람 행동 이전에, 10사람, 100사람, 한 도시 이전에 먼저 하나님이 지구 전체를 바라보시고 우주 만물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결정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절대적으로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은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깊이를 이해할 때 비로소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성경을 하루 한두 장씩 읽어서 또 묵상해서 성경을 통독하는 여러분, 오늘은 창세기 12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 있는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주인공은 어마어마한 주인공이죠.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스라엘의 뿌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한 이스라엘의 한 뿌리가 아닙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계획 속에서 그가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부름받기 전에 창세기 1장부터 11장에는 세 가지 인간의 범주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선악과, 두 번째는 노아의 홍수, 세 번째는 바벨탑입니다. 선악과로 말미암아 온 인류에게 죽음이 찾아오고 저주가 찾아왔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했고 땀 흘려야 되고 고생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셨지만 인간에게 삶의 기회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1500년 정도 시점이 흘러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고 육체의 행복을 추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습니다. 노아의 홍수지요. 코로 숨쉬는 모든 사람이 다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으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노아의 여덟 식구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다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500년도 되기 전에 사람들은 똘똘 뭉쳐서 니므롯이라고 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계신 곳까지 올라가서 하나님께 대적할 뿐만 아니라 우리 이름을 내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살아야 할 인간이 우리 이름을 내자라고 말함으로써 하나님께 도전을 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 하나님이 인간을 쓸어버리시고 내가 다시는 인간을 창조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만한데 그러지 못합니다. 아무리 속을 썩이는 자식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속 썩이는 자식을 이제 너는 내 자식 아니다 라고 입술로는 말하지만 여러분, 그게 그렇게 마음대로 됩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인간을 버리지 못합니다. 그렇게 범죄하지만 대적하지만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우상 숭배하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에게 믿음의 선조로 삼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인류는 다시금 희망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두 가지의 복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는 이 네 후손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잃어버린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주시겠다. 모델로 내가 보여주겠다. 그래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가라는 땅에 보내는 계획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시작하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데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서 후손의 그 장자 상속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겠다고, 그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두 가지 계획을 하나님이 제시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먼저 두 가지 일을 해야 된다. 하나는 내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야 되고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아담과 하와 이후에 물려진 죄성을 가지고 있는 그 죄성 가운데서 죄를 가지고 살아왔던 지나간 모든 삶의 흔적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감정과 의지들, 그걸 다 버려라. 그걸 버리고 이제 내가 주는 것으로 새 생명을 받고 너는 새 삶을 살아라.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는 말은 그 뜻이다. 바로 이제부터 너는 내가 이끄는 대로 삶을 살아라. 그러면 네 인생은 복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인생들을 사랑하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새로운 사람으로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이 그게 제대로 되겠습니까? 어느 날 하루아침에 하나님 말씀 들었다고 그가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고향 친척 아비집을 쉽게 떠날 수 있겠습니까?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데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그는 민기적거립니다. 창세기 12장 4절로 5절의 말씀을 보면 즉각적으로 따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총체적으로 보면 따라갔지만 조카 롯을 데리고 갔고 많은 재산을 하란에서 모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갈대아 우르에서 불렀는데 그런데 그는 하란에서 떠납니다. 다시 말하면 우르에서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죠. 수십 년 동안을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순종하고 떠나지만 기근이 들어서 물질적인 어려움이 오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물이 많은 애굽 땅으로 갔다가 부인을 뺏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계획이 다 어그러지게 되는 결과가 되고 맙니다. 역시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위기에서 구원받게 되지요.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이 아브라함과 동일합니다. 믿음으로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되는데 내 것을 바라보고 물질을 바라보다가 이리 넘어지고 저리 넘어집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지 않으시면 인간에겐 희망이 없지요. 결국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결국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그래도 꺼이꺼이 하나님을 부르시는 그 은총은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여러분 말씀을 얼만큼 깊이 읽고 또 깊이 묵상하고 계십니까? 그게 생명선이라는 걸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새벽을 정복하고 여러분 기도하는 삶을 사십시다. 여러분 기도 안 하고 고민하는 거 그거 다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여러분을 망칠 뿐입니다. 여러분 고민할 시간 있으면 주님 앞에 나오셔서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기도가 여러분을 사는 살리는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